청진기 대보니까 진단이 딱 나온다.
청진기 대보니까 진단이 딱 나온다.
누수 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
화장실 방수도 해서 다 다시 깔고.
음. 여기하고. 아, 여기 탔구나. 야, 배관 하나도 없네? 이게 찾기 어렵다니까. 여기 에이콘으로 돼 있을 것 같은데? 딱 꼴상을 보니까. 이거 난방이고.
아까 하수구 작업하고 왔는데 싱크대 쪽이 지금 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그래가지고 갔다가 올게요.
응. 어, 다시 갔다 와, 그러면. 어, 응, 갔다 와. 응, 내가 하고 있을 테니까. 청진기 대보니까 진단이 딱 나온다. 한 뼘 차인데. 가스 함정이 믿을 수가 없고. 여기 파는 데까지만.
여보세요?
어, 김 사장.
네.
이따 올 때 내 차에 몰탈이 없는데 몰탈 한 푼만 좀 사올래?
네.
이게 잡석이 없어. 다 가져. 잡석을 좀 남겨놔야 되는데 혹시 차...
아, 다 치워버렸어요?
어, 저기 그
지금 시간이 여는 데가 있나 모르겠네. 아,
아니 그러면 아니 뭐 아니 그러면 뭐 덮는 건 나중에 자기가 해도 되니까.
네. 네.
잡석이 없어. 잡석을 놓고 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 만약을 위해서 에어컨 파이프 한 방만 맞으면 터져버리잖아. 냉수 배관 터트리면 난리 난다. 어! 빨리, 빨리 계량기 잠그세요. 빨리. 에이씨, 조졌다. 아씨, 빌어먹을. 그럴 일은 없어야 되는데 조심하는 게 좋지. 아, 저번에 한번 찍었더니 불안해가지고. 아, 뭐야 저 밑에? 저건? 저건 왜 있지? 저 뭐지? 어? 에어컨 파이프 같다? 오? 본 것 같아. 오우씨, 보인다. 귀로 들릴 정도는 아닌데 일단 저기 있어. 저기.
음,
다행이다. 일단 배관 찾았으면 한 오십 퍼센트는 된 거야.
아, 네네네.
배관을 찾으면. 아, 또 뭐야? 내 동생이. 어, 수연아.
오빠 이래?
어, 어. 예, 예.
나 화재 경보기 살려고 그러는데.
아, 내가 그, 내, 내가 고, 골라줄게. 어? 오빠 일하니까, 어? 응.
아, 그래,
이따 전화할게, 전화할게. 어, 어, 어. 퇴근해서 들어오면 작업 못해. 시끄럽다고 난리야. 빨리 해야 돼. 어우씨, 손 때릴 뻔했어. 마음이 급해.
겁나 단단하네. 씨. 여기로 왔잖아. 씨. 보온재 씌워가지고 갔네. 씨. 냉수인지 온수인지 모르잖아. 보온재까지 씌워져 있네. 그러니까 소리가 그러네. 근데 온냉수 두 가닥이니까 냉수가 이쪽에, 이쯤에 있겠네. 아, 근데 이게 온수인지 냉수인지 몰라요. 제발 온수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상상을 초월한다니까. 콘크리트 뭐 박아가지고 이렇게 딱 묶어놓는단 말이야. 이렇게 이런 이런 거에서 누수가 생기는 거예요. 아씨, 잘 모르겠다. 아, 소리 들린다. 귀로 들려요. 냉수일 수도 있어. 타지마해라 천지배관에서 파는데 이거 내가 갖다 내가 쓰기 시작해가지고 사람들 다 쓰는 거야. 아, 여기다 또 시멘트 발라놨어. 그러니까 더 안 들리는구나. 찾았어 지금. 어, 어. 그래, 알았어. 고생했어. 안 와도 돼. 어, 그래. 고생했어. 어. 저기는 잘 해결됐지? 거기 강서구. 어? 어디서 새는 거야? 난방, 난방 메인? 어? 어. 어, 온수? 어. 어, 알았어. 어, 고생했어. 그래, 어, 어, 어. 철근 밑에 안 넣어놔서 천만 다행이다. 예? 상원이, 불행 중 다행이야. 철근 밑에 안 넣어놔서. 철근 밑에 들어가 있으면 골치 아파. 예. 밥 안 나와, 진짜. 집에 가야 돼. 어, 부속 불량이네. 에이콘 부속. 여기. 아, 이게 웬만하면 잘 안 터지는데, 여기서 새가지고 밑에 집에 그렇게 물이 쭉 오랫동안 샌 거예요, 상원이. 내가 고쳐드릴게. 네. 소켓, 여기. 야, 어떻게 소켓에서 이렇게 딱 새냐?
어?
응?
야, 그 한가운데 어떻게 그러지?
음. 조금 전에 거품 나오더라. 여기서. 여기 가운데서. 여기 봐. 조그맣게. 야, 이거, 씨, 이렇게 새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찾으라고. 와, 큰일이다. 어? 응?
어떻게 찾으라고 그러면서 찾았잖아요.
아, 어떻게 찾으라고 하면서 찾았어. 자기가 좀 수리하기 좋게 좀 파줄래? 냉수배관 조심하고, 이거 T자다. 일로 왔어.
마루도 좀 더 따야겠네.
아니, 아니, 마루는 더 안 까도 돼. 여기, 어, 여, 여기, 여기 파고, 여기 파고.
안 따도 돼요? 그쪽만?
어?
네, 알았어.
그럼 수리는 충분히 되거든.
어, 배관이 일로 들어갔어. 저 문 앞으로 안 갔다고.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지금 아 만약에 여길 팠으면은 배관을 만났을 텐데 저길 파서 배관을 못 만난 거지.
보통 일로 놓는데? 네.
응?
음,
응? 그러니까 에어컨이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힘든 거지. 꼭 이렇게 뭐 수리하려고 보면 꼭 이렇게 가리고 있다, 난방 배관이.
그 자리로.
어, 꼭 수리하기 힘든 부분에. 아, 엄청 첼라로도 안 풀린다. 와, 첼라 두 개 있어야 되는데.
반대쪽 것도요.
어. 어우, 씨, 엄청 세게 줘야지. 또 내가 힘이 없는 건가? 아, 내가 손이 좀 불편해, 오른손이. 그래서 내가 좀 잘 못 돌려. 그래서 내가, 내가 첼라로 살짝 살짝 조이는 건데 누가 나보고 왜 공구 쓰냐고 댓글 달았더라고. 그래서 살짝 끝에만 살짝 하는 거라고. 응. 그치, 사람들이 보면 왜 공구 쓰는지 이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 어. 근데 뭐 살짝 힘 조절 잘 하니까. 어우, 씨, 빼기 힘들다. 나 이 첼라가 제일 좋더라. 아, 씨. 이거 자르려고 가지고 다니는 거야. 이거 외에는 용도 없어. 이건 한 방에 그냥, 어, 한 방에 그냥 잘려.
원래 함석 잘리는
최고야. 옛날에는 그 빨간 가위로 잘랐는데 내가 빨간 가위보다 이게 훨씬 좋더라고. 얘는 단 한 방에 그냥 바로 잘려. 아, 이렇게 앞쪽으로 밀어내.
속
내가 원래 축농증이 있어. 지병이야. 이거 오랜 지병인데 고칠 수가 없어. 의사가 그냥 살으래. 이 축농증은 재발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 수술을 받아도. 됐어. 오, 완벽해. 뭐 볼 것도 없어.
아, 그래요?
어, 앞 칠 킬로미터만 걸어줄래? 응. 킬라로 살짝, 살짝 하는 거예요. 원래 손으로 하는 건데 내 손에 힘이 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오해하지 마시고. 원래 손으로 조이, 조이라고 돼 있는데 힘 좋은 사람하고 내 손, 나하고 그게 틀리기 때문에. 음, 조용하네. 응, 아주 조용해. 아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딱이야. 응.
오키나와로 될 거야.
응. 아, 또 전화 와가지고. 아, 오늘 전화 겁나게 많이 오네. 전화, 아, 전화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내가 오늘 정신이 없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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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음에 물이 새더라도 일단 방수공사부터 먼저 하지 말고, 예?
네네네.
그거는 딱, 이건 안 써보면 되는 거예요. 예? 딱 내가 안 써가지고 밑에 집에 물이 마르면, 아, 그러면 뭐 방수나 하수구, 뭐, 어? 유가, 양변기, 이런 게 원인이지. 내가 안 썼는데도 계속 새면 절대 방수공사 하면 안 돼.
방수는 아니에요.
아니지, 절대로. 예? 그런, 그런 식으로 해야 돼. 그 엉뚱한 공사하면 안 된다. 싱크대 이거, 아우, 이거, 이 밑에 이거 못, 이거 드러내려면 싱크대 기술자 불러야 돼.
그러니까,
아, 힘들어.
아니, 그러니까 저 드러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아, 한 팀장도 며칠 전에 이, 이런 거 샀더라? 자기 거랑 비슷하네. 바퀴 네 개짜리.
난, 난 이, 난 이게 좋더라고.
이게 좋아요.
난 바퀴 두 개짜리가. 어, 아니, 네 개짜리도 뭐 좋긴, 뭐 저기 동그란 거 실을 땐 좋겠다. 내일 덮어줄 거니까 잡, 잡, 잡석을 좀 더 가져와서 저 김 사장이.
네네. 네.
응. 네, 네, 네. 아, 오늘 운이 좋았다, 야. 김 사장하고 와서 운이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 없었으면 운이 좀, 아, 어.
저 없을 때 찾았잖아요. 그러면 형님이 운이 좋은 거죠.
아니, 그래도. 아, 어, 어, 어.
제 거 여기 있으니까 끌고 나가세요. 저 이거. 네.
음, 대리 불러서 김 사장이랑 술 한잔 먹고 대리 불러서 갈까? 어, 빨리 가야지. 그 앞에 분들이 파놨기 때문에 내가 그나마 쉽게 찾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게 뭐 전혀 생뚱맞고 도움 안 되는 자리를 파놨으면은 뭐 좀 그런데, 그래도 도움이 되는 자리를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뼘 차이. 예? 이 한 뼘 차이로 찾고 못 찾고 하는 거예요, 누수 탐지는. 예. 저도 저번에 딱 한 뼘 차이로 못 찾아가지고 그 서부설비 사장님한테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서부설비 사장님이 찾았는데 내가 파놓은 데서 딱 한 뼘 거리였어요. 진짜 딱 한 뼘. 바로 옆에서 새도 못 찾을 때는 못 찾는다고요. 또 내가 앞에 사장님들을 그래도 높, 높이 평가하는 게 못 찾았다고 인정을 하고, 네? 새고 있는데 못 찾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냥, 그냥 가신 거야. 이 정도만 돼도 진짜 양심적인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아, 새고 있는데도 뭐, 아, 이 집 새는 거 없다 그러고서 검사비 받아가면은 잘못하면 위아래집 원수지간 된다고요. 아, 나 그 사람이 안 샌다고 했다. 나 우리 집에서 새는 게 아니다. 뭐, 뭐, 씨, 막 이게 배째라 막 이래버리면 이제 그 골치 아픈 거예요. 나 그런 전화 많이 받았거든요. 그럴 때는 보일러 밑에 급수밸브를 잠가보든가 아니면 계량기를 딱 잠그면 딱 표시가 나죠. 아랫집에. 저런 건 있어요. 뭐, 아, 뭐, 씨. 뭐 종이컵 한, 한 컵도 안 되면서 막, 뭐 새다 말다 뭐 아주 그냥 사람 미치게 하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이제 수도가 아니라 이제 뭐 다른 데서 셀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이제 피곤한 거지. 김 사장이랑 술 한잔 하고 대리 불러서 가려고요. 오래간만에 내가 원래 밖에서 잘 술 안 마시는데. 엄청 깊네. 저쪽이 제일 깊구나. 어우, 씨. 어우. 됐어. 중간에 돌이 하나 없구나. 나도 장화 신고 올 걸 그랬어. 아. 왜?
저기까지만 업어드릴게.
에?
여기까지만 업어드릴게.
뭔 소리야? 어우, 씨. 어, 어, 나 가볍지?
어, 그래, 그래. 어, 그럼, 어. 야, 역시 김 사장밖에 없구나. 야, 좋네.
인터컴 실패.
어, 야. 나는 김 사장 못, 못 업어주는데? 아, 진짜 깊다. 야, 깊긴 깊다. 진짜, 야, 가, 가벼운 오토바이는 그냥 쓸려 내려가겠는데? 어. 내게 그나마 무거워가지고. 그래도 오늘 김 사장이 와줘가지고. 여기 이 동네가 은평구가 김 사장 집이거든요. 우리 김병용 사장 좋은 설비, 사람이 성실하고 애들도 많고 사남, 사남매예요. 아, 다둥이 아빠인데 돈 많이 벌어야 되는데 그래서 열심히 하는 친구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죠. 이게 은평구에 사시는 분들은 우리 김 사장한테 전화하시면 돼요. 하수구도 잘 뚫어요. 고압세척 잘하고 누수탐지도 하고. 난 솔직히 말해서 누가 이렇게 확실히 찾다가 못 찾는 거는 성공률이 한 구십오 퍼센트 되는데, 왜냐면 확실히 새고 있으니까. 아, 근데 뭐 새지도 않고, 아니 새지도 않는 것 같고 뭐 이상한 것들 있거든요. 뭐. 아, 그런 건 나도 자신 없는데. 이스시 차를 얻어 타고 내 사무실에 가서 차 키를 가지고 우리 형 차를 몰고 병원에 가서, 아, 병원은 구의동이었거든.
네.
다행히. 그러니까 코스가 그래도 일하는 현장은 자양동, 병원은 구의동.
네. 반대쪽이 아니었구나.
어, 다행히 가는 길. 어, 야, 만약에 강 건너고 막 이러면 야, 난리 나지. 다 전화해줘야 되는데 환장하겠다 이거. 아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다 나만 오라고 하니까 문제야. 어? 내가 어 아니 내가 아무리 황 팀장, 물론 이제 황 팀장 보낸 적도 많지만, 아, 그래도 꼭 내가 와줬으면 하는 거야.
당연하죠, 유튜브에.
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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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들러리라 들러리라도 얼굴이라도 보여줘야 될 판이야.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일을 안 하더라도. 아, 그러니까 죽겠는 거야. 아, 어, 갈게. 아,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아, 예.
사이드 올려져 있는 것 같아, 차가.
뭐야, 이거. 사이드, 사이드 내렸어요, 사장님? 사이드도 안 내렸네.
우와.
예. 응.
조심히 가요.
어, 그래.
네.
어, 어, 그래. 고마워. 음. 잘 쉬고, 내일, 어, 특별한 일 있으면 전화할게. 음.